네, 요즘 우리나라가 지도자 문제로 온 국민이 가슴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도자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요즘은 더 절실하게 이런 지도자의 중요성을 깨닫고 있습니다. 사실 가장 좋은 사회는 지도자가 따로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주관대로 사는 세상입니다. 사실 모든 사람은 평등합니다. 사람 위에 사람이 없고 사람 밑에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이런 게 있을 수가 없고 누가 누구를 다스릴 것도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각 사람마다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따라서 충실하게 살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런데 죄악이 많은 세상에서는 그게 잘 되질 않습니다. 힘이 좀 있다는 사람이 자꾸 다른 사람의 인생에 개입을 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기도 하고 심지어 해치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들 때문에 나라가 필요하고 지도자가 필요하게 되었고 어쩔 수 없이 사실은 국가나 지도자를 세웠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국가나 이 지도자는 사람들이 사람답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자신의 그 모든 노력을 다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를 돌이켜보면 이 국가나 지도자가 국민에게 해를 끼치는 일도 참 많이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 곳곳에서 이 국가나 지도자의 폭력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형편은 사실은 다른 나라에 비하면 훨씬 나은 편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이 권력을 휘두르는 권력자 때문에 가난에 시달리고 고향과 나라를 떠나서 방랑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 목숨을 잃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가 참 좋은 지도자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곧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왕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그냥 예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스가랴 선지자에 대해서 묵상하는데요. 이 스가랴 선지자는 학개 선지자와 함께 성전을 건축할 당시에 성전 건축을 독려한 분입니다. 두 사람 다 이스라엘 민족이 성전 건축을 하다가 이제 중단하고 있을 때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말씀을 전하고 성전이 완공될 때까지 사람들을 격려했습니다. 스가랴 일 장부터 팔 장에는 이 성전을 건축할 당시의 지도자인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총독 스룹바벨, 이 두 사람을 격려하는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어, 누, 누구보다도 이 지도자, 두 지도자가 힘을 내야 성전을 완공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 말씀 중에서 이 스가랴 사 장 육 절, 칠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은 이 당시 성전 공사를 지휘하던 스룹바벨에게 주시는 말씀인데요. 우리 스가랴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과 칠 절. 네, 스가랴 사 장 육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스룹바벨 자신의 힘이나 스룹바벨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이 스룹바벨과 함께 하심으로 이 스룹바벨에게 주어진 사명, 또 성전 완공, 이것을 다 감당할 수 있게 하시겠다라고 이제 격려해 주시고 있습니다. 스룹바벨 혼자서는 할 수 없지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 모든 일을 지휘하고 이룰 수 있게 해주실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이 당시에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요. 그 모든 방해거리들을 이제 큰 산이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큰 산 같은 이런 방해거리들이 이제 평지같이 될 것이다. 그게 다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격려하면서 이 스룹바벨로 하여금 성전 건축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해나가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가랴 일 장부터 팔 장에는 성전 건축과 관련해서 지도자들을 격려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제 구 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구 장 이후에 선포된 말씀은 어, 이 좀 시대적 배경이 좀 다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십삼 절에 헬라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헬라의 자식들을 치게 한다. 지금 유다하고 헬라하고 전쟁을 벌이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헬라는 그리스의 또 다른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알렉산더 대왕이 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 아프리카에 걸쳐서 아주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어, 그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아시아 원정을 나왔을 때를 배경으로 하는 말씀이 이제 스가랴 구 장 이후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거의 한 이백여 년이 흐른 음, 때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그 스가랴 구 장 전반부에는 헬라의 왕인 알렉산더 대왕이 아시아 지역의 그 여러 나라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정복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 알렉산더 대왕을 위대한 왕이다, 뭐 이렇게 추켜 세우기도 하고, 이 그리스 제국을 헬라 문화를 전 세계에 퍼뜨린 뭐 위대한 제국이다, 이런 말도 합니다만, 성경적으로 말하자면 사실은 알렉산더나 그리스 제국은 악한 왕이고 악한 나라입니다. 이 악한 나라들을 무력으로 정복하는 이런 권력자나 강대국은 결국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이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악한 세력입니다. 다니엘이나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런 나라를 이제 짐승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무력으로 정복하는 이런 모습이 지금 구 장 전반부에 나오고요. 이와는 대조적인 음, 모습이 오늘 읽은 음, 본문입니다. 그 당시 알렉산더 대왕이 인도까지 이르는 엄청난 큰 나라를 세웠습니다만, 그런 나라는 결코 하나님의 뜻에 맞는 나라가 아니고 그런 나라는 망해야 하고 해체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해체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나라, 그런 왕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새로운 왕, 새로운 나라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성탄절이면 우리가 늘 읽는 말씀이고 특히 종려주일에 읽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구 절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당시 세상에 없던 새로운 왕이 등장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이 새로운 왕이 오시는데요. 이 왕은 파괴하고 정복하는 왕이 아니라 공의를 베풀고 구원을 베푸는 왕이십니다. 파괴하고 정복하는 왕이 아니라 이렇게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살리는 그런 왕입니다. 백성을 부려먹고 이용하는 왕이 아니라 백성들을, 사람들을 세워주고 살려주는 왕입니다. 이 왕을 겸손하여 나귀를 타는 왕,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당시에 말은 좀 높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이었고, 그에 비해서 나귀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나귀는 소형차에 해당합니다. 그런 소형차를 탄 왕, 소형차를 탄 대통령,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겸손하다는 말은 가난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가난한 왕입니다. 여러분, 가난한 왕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왕이나 대통령은 뭐 보통 사람은 만나기도 힘들 정도로 소위 딴 세상에서 삽니다. 수십 명, 수백 명의 이런 보좌를 받고 섬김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런 면에서 이렇게 부자왕, 부자 대통령은 사실 국민을 위해서 존재한다기보다는 정반대로 국민이 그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대통령뿐만이 아닙니다. 좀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재산, 많은 권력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다른 사람보다 잘 사는 거, 이걸 이제 성공의, 성공이라고도 부르고 그런 걸 성공의 표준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음, 근데 그건 아주 잘못된 생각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가난한 사람, 가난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셔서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십 절 말씀은 그 가난한 왕이 이루는 평화로운 세상의 모습입니다. 십 절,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십 절에서 나는 이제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병거와 말과 활을 끊어버리십니다. 전쟁할 때 쓰는 무기들을 다 없애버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약한 나라, 약한 사람들을 공격하는 이런 무기들을 다 없애버리니까 뭐 무력으로 다른 사람을 제압할 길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놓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고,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이 새로운 왕, 이 겸손하고 가난한 왕이 이방 사람들에게 화평을 전합니다. 다른 나라들에게 더 이상 가난한, 더 이상 강한 나라에게 정복당하지 않는다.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이 새 왕의 통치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그리고 땅끝까지 온 세상에 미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온 세상이 나귀를 타신 겸손한 왕의 다스림 아래에서 살게 된다. 이런 참 놀라운 꿈을 보여주십니다. 어, 이 당시 헬라가 무력으로 여러 나라를 정복하고 강제로 복종하게 만들고 온갖 재산과 사람을 갖다 바치게 만들어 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런, 이런 나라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겸손한 왕이 평화로운 세상을 이루고 그 평화로운 세상에서 모든 나라가 살아갈 것이다. 이런 꿈을 지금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대국 헬라가 아시아 지역을 막 이렇게 침략하는 이런 시대인데, 이런 시대라고 해서 실망하지 말고, 뭐 그런 시대라고 해서 소위 뭐 약육강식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런 시대에 맞춰서 살아가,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겸손한 왕, 가난한 왕이 다스리는 이런 나라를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야 된다. 이런, 이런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전해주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 중에서 중간 부분은 다 건너뛰고요. 마지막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이 새로운 왕이 다스리는 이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십육 절, 이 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네, 그 하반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당신의 땅, 여호와의 땅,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하시고 그 사람들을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각 사람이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나 대통령이 빛나는 세상은 아주 악한 세상이고 아주 잘못된 세상입니다. 반면에 왕이나 대통령은 보이지 않고 그냥 보통 사람들이 주목을 받고 보통 사람들이 주목을 받는 빛이 나는 세상이 훨씬 더 좋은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신이 보내는 이런 새로운 왕을 통해서 각 사람이 빛나는 세상, 각 사람이 자신의 꿈을 펼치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루는 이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다라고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십칠 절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새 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아, 그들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아름다운가. 총각들은 햇곡식으로 튼튼해지고 처녀들은 새 포도주로 피어날 것이다. 지금 이 각 사람들의 모습이 어떻게 더할 나위 없이 좋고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총각과 처녀들은 땅에서 나는 것들을 마음껏 먹음으로 아주 건강하게 살아갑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을 보내셔서 각 사람들이 정말 빛나고 아름답게 살게 하시고 또 가장 건강하게 살아가게 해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왕이 돋보이지 않고 사람들이 돋보이는 참 아름다운 세상이 이루어질 것을 예고하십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새로운 왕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라고 어, 믿습니다. 어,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에 그 어머니가 출산할 곳을 찾지 못해서 마구간에서 출산을 했습니다. 태어난 아기를 둘 곳이 없어서 그 말의 구유에다가 눕혀놓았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성장을 하시고 평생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머리 둘 곳이 없어서 길에서 잠을 주무셨고 이리저리 떠돌면서 음식 또 숙소를 다른 사람들에게 의지하면서 사셨습니다. 그러니까 가진 것이라고는 그냥 몸과 그 몸에 걸친 옷 뭐 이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나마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는 옷도 다 나눠주시고 당신의 살과 피를 다 쏟으셔서 죄인들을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뭐 당신의 모든 걸 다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으신 분이었습니다.
이렇게 가난한 분, 가난한 왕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런 세속적인 권력자나 세속의 <clears throat> 왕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일하시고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돈이나 무력으로 일하지 않으셨습니다. 돈이나 무력으로 사람을 제압하지도 않으셨고 하나님의 의로운 말씀으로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약하고 병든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강하게 해주시고 온전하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사회에서 천대받던 사람들에게 죄 용서를 선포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시면서 그들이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당신은 낮추시고 약하고 병든 사람들은 높이셔서 사람들로 하여금 새로운 인생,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는 하나님 우편에, 즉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런 위치에 오르셔서 당신의 제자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 당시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거길 넘어서 땅끝까지 전파하셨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각 사람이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찾고 빛나는 인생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민족이나 나라나 인종이나 이런 것들을 다 초월해서 <clears throat> 그 하나의 교회 안에서 온 인류가 하나가 되는 그런 꿈을 또 꾸게 되었습니다. 어, 물론 교회 역사에서 비극적인 일도 있었고 교회가 사회적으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일도 있었습니다만 이 교회가 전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그 당시에 여러 나라, 여러 민족이 있었지만 이 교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라는 이런 생각들을 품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이 세계 역사 속에서도 어, 가난한 왕이신 이런 예수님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고 이 예수님의 은혜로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의미를 깨닫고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요즘 대통령 탄핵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타깝고 참 슬픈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탄핵이란 제도, 공직자에 대한 탄핵 제도가 있다는 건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권력자가 권력을 남용해서 법을 어기면 그 사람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벌을 주는 제도가 있다는 건 그만큼 우리 사회가 발전했다는 뜻입니다.
이런 제도들이 권력자들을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도록 만드는 그런 제도이고, 이런 제도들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제도들이 어떻게 이 땅에 도입이 되었겠습니까? 뭐 많은 영향이 있었겠지만 이 땅에 가난한 왕으로 오셔서 사람을 돌보시는 바로 이런 예수님의 섭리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섭리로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평화롭게 또 빛나게 살아가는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 세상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가 지금 이 세계 곳곳에서 우리의 눈에 보이게 또는 보이지 않게 확장하고 있고, 그래서 언젠가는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아래에서 평화를 누리고 빛나게 살아가는 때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아, 요즘 우, 우리는 참 우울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국내적으로, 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참 우울한 소식들이 많고 국제, 국제적으로도 참 우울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이렇게 우울한 시기에 성탄절을 맞이하는 것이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울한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정말 기쁜 소식이 되어주셨고 희망이 되어주셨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기쁜 소식으로, 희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우울한 세상을 넘어서 새로운 세상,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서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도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성탄절을 맞으면서 우리 위에 오신 가난한 왕, 평화의 왕, 우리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굳게 하고 우리 삶의 현장에서 늘 소망을 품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의 나라와 권력자를 심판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빛나게 살아가는 새로운 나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사 가난한 왕, 섬기는 왕으로 일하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 완성을 약속하신 하나님, 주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지금도 이 땅에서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더 아름다운 세상을, 평화로운 세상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